번이요. 두 수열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음, 그러면 얘는 조건식 문제니까 잘 모르시면 그냥 외우셔도 돼요. 자, 기역부터 limit an n limit bn. 아, 잠깐만, 이거부터 쓰면 안 되는구나. 지금 두 수열이 모두 수렴한다고 했지. 수렴한다는 거 표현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럼 뭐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bn은 베타를 수렴하는데 보통 이렇게 쓰죠. A나 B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두 값이 같아. limit an은 limit bn이야. 그러면 아, 그럼 얘 같은 같은 값이네. 그래서 뭐 알파 이렇게 하고 limit bn분의 an은 일이다. 뭐 같으니까 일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식을 예시로 써서 한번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 limit, 이건 되게 쉬운 건데 n분의 일은 영으로 가죠. limit n의 제곱분의 일도 영으로 가잖아. 그지? 근데 얘분의 얘는 어떻게 돼? limit m 제곱분의 일분의 n분의 일은 뭘로 가? 얘는 n이잖아. limit n이잖아. 그러므로 얘는 무한대로 가는 거죠. 이해됐어요? 얘는 수렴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기역의 이 사례를 꼭 들어서 어, 이건 자기가 웬만하면 어느 정도 되면 좀 만들 수도 있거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셔서 문제를 풀어보세요. 어, 그냥 바로 답을 쓰지 마시고. 니은, 이건 좀 많이 나오는 거죠. an 곱하기 bn, 이것이 발산한다. 그래서 limit 얘는 발산이라고 쓰셔야 돼요. 꼭 발산. 왜 무한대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얘가 진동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진동도 있기 때문에 어, 발산이라고 꼭 쓰고 이 두 가지 경우를 모두 생각해야 된다. 이게 핵심이야. 그래서 수열 에이엔이 수렴하면 수열 비엔은 발산한다 라는 거죠. 그러면 limit 얘가 수렴 하면 어떤 값이고 곱하기 발산 발산 이렇게 된다는 건데 뭐 이건 사실 당연한 거긴 해요. 다시 이, 이 식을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limit 에이엔은 에이엔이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limit 에이엔은 특정 값 알파를 갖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므로 얘는 알파 곱하기 비엔은 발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알파 곱하기 비엔은 발산인데 알파가 알파가 뭐가 되면 발산이 되겠어? 비엔은 그러니까 곱하기 알파분의 무한 뭐 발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산 뭐 이렇게 되고, 그럼 얘는 지금 수렴하는 건데 수렴하는 거랑 어떤 거랑 곱했는데 발산이 되려면 비엔 자체가 발산이 돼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다. 그죠? 음, 어렵나? <coughs> 네, 수렴 곱하기 발산은 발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디귿이요. 디귿은요, 어, 적어도 하나는 수렴한다 이런 뜻인데 디귿을 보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음, 이렇게 생각해보자. 디귿은 어, AN, 비엔이 수렴한다. 얘들이 수렴하고 AN 플러스 비엔이 모두 수렴하는데 각각은 수렴하지 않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다. 그지? 반례로. 그런 게 있나 없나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계산된 것이 수렴할 때 각각의 것들은 수렴하나 이렇게 한다면 거의 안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 많은 반례로 진동의 사례를 들면 되는데 진동의 사례 중에 이런 걸 한번 생각해보자. AN, BN, 에이엔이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계속 진동하는 거고 비엔은 거꾸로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럼 둘을 곱하면 어떻게 돼? AN, 비엔은 곱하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네요. 그지? 그럼 둘을 더하면 어떻게 돼? 얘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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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래서 영으로 수렴을 하네. 그죠? 그러나 에이엔과 비엔 자체는 수렴하지 않죠. 얘는 진동하니까. 이런 경우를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패턴이 뭐라고? 계산된, 곱해지거나 더해진 상태가 수렴했을 때 각각의 것들은 수렴하거나 뭐 각각의 것들이 수렴한다 이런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진동 때문에 반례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산된 것이 수렴한다고 해서 각각의 것들은 반드시 수렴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아까 했던 거 앞장에 어디였니 종이. 그래서 기역 뭐였지? 안 됐지? 기역 안 되고 니은 되고 디귿 되니까 니은만 되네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인가 봐. 음. 자, 여기서는 힌트가 뭘까요? 음, 요게 가장 반례, 요 진동 반례를 꼭 생각하세요. 음, 계산된 것, 계산된 것, 계산된 것이 수렴한다, 계산이 수렴한다고 했을 때 각각은 수렴하지 않는다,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것을 힌트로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